안녕하세요. 블루마블입니다. 하반기 눈여겨볼 청약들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중 이슈가 되고 있는 청담 르엘에 대해 알아볼게요. 서울 강남의 부동산 시장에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청담 르엘 아파트. 다음 달 분양을 앞두고 있는 이 아파트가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청담 르엘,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총 아홉 개 동, 천이백육십일 가구 규모의 이 대단지는 강남의 핵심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한강변에 자리 잡아 멋진 조망권을 자랑하는데요. 강남구청, 코엑스, 그리고 현대백화점 등 생활 편의 시설과 강남의 유명 학군이 근접해 있어 생활 환경이 매우 우수하죠. 가장 주목할 부분은 역시 분양가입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천이백구만 원으로 강남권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는데요. 기존 최고가였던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원펜타스를 넘어섰습니다. 청담 르엘의 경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는 십팔억 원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십사억 원대로 당첨 시 최대 십억 원의 시세 차익이 기대됩니다. 청담 르엘 주변 도로와 교통망 소개. 교통도 아주 편리합니다. 지하철 칠 호선 청담역과 구 호선 봉은사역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고 인근 삼성역에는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올림픽대로와 동북안선도로로의 접근성도 뛰어나죠. 한강 조망, 녹지 환경, 생활 인프라. 한강 조망은 물론 주변에 청담근린공원과 봉은사 같은 녹지 공간도 많아서 주거 환경이 쾌적합니다. 뿐만 아니라 강남구청, 청담동 주민센터 등 행정시설도 가까이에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청담 르엘은 높은 청약 경쟁률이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분양가가 높아지면서 현금 부자들만의 잔치가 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위치해 실거주 목적으로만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강남의 핫 이슈 청담 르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강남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계속 주목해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